아, 그래도 뭐 나쁘지 않네요. 여섯 목숨이면. 떨어지면 죽겠지? 대난투에도 마리오2 배경이 이렇게 물 막 내려가는 그런 배경이 있죠, 맵이. 오, 아슬아슬했다. 야, 이거 양탄자 사라져, 좀 있으면. 허. 아, 이 불 친구, 이 불 뿜는 꽃 상당히 매서워. 오케이. 지금은 뿌릴 때가 마땅히 보이지 않는군요. 여기다 뿌려야겠는데? 장난. 앞으로 안 가죠. 아, 저 밑에 가보고 싶긴 한데 망했어. <laughs> 보스요? 아, no. 어! 와! 아, 목숨 아까워. 아. 오예. 타줘. 아, 왜죠? 위에서 뭐가 떨어지지 않... 엥. 엥. 어. 무서워. 떨어져야 되나?
Oh my god. <laughs> 아, 진심? 목숨 유지해야 되는데요. 그래, 그래. 나올 것 같았어. 하트. 좋아요. 3개. 아니, 이거 너무 길이 여러 갈래인데? 아, 진심. 안 내려가죠. 아! 시야에 안 잡혔다고? <laughs> 망한각이야? 들고서 안 내려가지잖아요. 헐. 와, 이걸 그러면 어떻게 설계를 해야. 던져! 아, 왜 안 던져줬어? 안 떨어지던데? 제가 잘못한 거였나요? 떨어지는 건가 원래?
올라. 오. 길이 여러 갈래가 아니라 이렇게밖에 못 가는 거구만. 저 떨어뜨리는 것도 잡는 걸로 되는 건가? 5마리 슬슬 되지 않았어 그러면? 타이밍. 적절. 보너스 느낌인가? 뭐야? 잠깐만. 그럼 아까 거기는? 여기? 하트 먹으라고? 애들 잡아가지고? Oh no. No. 진심 장난. 올라갔다 오면 되지롱. 맞나? 아까 내가 기억이 안 나냐? 안전. 아, 점프 안 돼, 왜? 아, 뭐야? 아, 벽에 튕겨지는 거 떨어지는 거 잡은 거구나. Oh no. Oh no. 여기 2-3인가? 아닐까 보네. 오예. 아, 이거 뭐 되게 조합이 여러 개지.
Yes. Oh yeah. 야, 이번에 좋았다. 목숨이 늘어난다. 2다시가 아니라 3다시구나. 아, 앞에 체리가 나오면 무조건 one up이에요. 아, 그래서 뭔가 이상했는데도 되는구나. 이런. 아, 이런. 들어갔다 나와야겠다. 목숨을 늘리기 위해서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피통까지. 최고군. 뭐야. 잠깐만요. 아, 왜 안 잡아줘? 야, 잠깐, 이러면 하나 못 먹는 거 아니냐? 아슬아슬. <laughs> 되겠는데, 근데 이거? 어차피 일로 올라가야 되는. 참 길 많아. 왼쪽 밑에 하트가 나왔던 것 같은데. 뭐야. 길 참 많아. 굳이 이렇게 뭐. 안 돼. 어우. 제대로 왔는데? 사라지세요. 사라지세요. 좋아. 여기가 아니잖아요.
길다. Oh no. 위험한데? 뭔데 이건? 에너지 주려고? 뭔데? 길이 참 많아요. What? 야, 이거 루이지면 가능한 거야? 아니 애초에 뭘 들고 올 수가 있나? 아, 왜 없어 또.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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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와우. 야, 망했는데 이거? 와. 처음에 바로 올라갔어야 했는데. 어. 어? 어? 어, 진짜 장난아. 아, 똑바로 올라가기가 이렇게 힘드냐? 아까 거기 위군요. 어, 5마리 안 죽었니? 하트 줄만하지 않아? 아, 스타가 왜 이렇게 짧아요?
아, 너무 많이 죽었어. 뭐야? 아, 들어가면 보스가 있구나. 어, 또 지네? 아하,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나오나? 높이가 높아가지고 제자리밖에 안 나죠. 와, 이게 안 맞았다고? 이게? 뭐야? 왜 세 방이 아니야? 설마 여섯 대야? 다섯 대? 왜 이렇게 많이 맞아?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나. 아, 좋지 않다.